그 안성 구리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일부분으로 계속 개통이 미뤄졌던 고속도로인데 오늘 0시에 1월 1일을 기준으로 개통을 했어요. 그래서 여기 안성 맞춤 IC까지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 안성시 금광면, 거기에 금광호수가 있는데 이 금광호수 한가운데 이렇게 아주 높게 사람들이 돌아갈 수 있게 하늘정원 전망대라는 거를 만들어놨어요, 최근에. 그래서 여기 이쪽에 보시면 저쪽이 이제 용인에서 내려오는 새 국도로고 산을 거쳐서 저기 세종까지 가는데 세종 구간은 이제 내년인가 개통이고요. 내년인가 내후년인가. 지금 첫 구간은 여기 안성 지나서까지 거기까지 개통했어요, 오늘. 그래서 여기 한 바퀴 둘러보고 라이브 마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여기 이제 차령산맥인데, 차령산맥 저 산 너머로 칠장사가 있어요. 칠장사인데 그 작년에 그 조계종 총무원장이 거기서 분신을 해서 돌아가셨죠. 지도 한번 촬영하고 끝나죠. 여기가 금강호수고, 네, 여기 오시면은 이 차령산맥 쪽으로 쭉 등산할 수 있는 코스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래된 골프장, 가장 비싸기도 하다고 그래요. 그런 안성 베네스트 골프장이 있습니다. 한번 서울에서 제 집에서 1시간 10분 걸리더라고요. 네. 저는 여기 농장이 있어서 자주 오는데 아마 서울에서 1시간 내외, 네, 그 정도로 걸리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